뭐야?
엉덩이 뭐야?
이게 뭐야?
엉덩이 뭐야?
왜?
헐, 뭐야 이게?
어, 너무 까매.
저 혹시 그림 그렸어요?
아니요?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뭐야?
잠깐, 혹시 속보지?
응?
몰라?
혹시 그림 그리는 건가? 그지?
약간 그런 생각했죠.
이게 뭐지?
글씨체 뭐야?
이야, 정말 좋겠다.
이거 잠깐만 유치원에서 봤던 소포지 같은데.
저 옷간 혹시 이 층 재료실에 있지 않았어요?
이거 유치원, 유치원 물건 만들어서, 어?
아니, 아니, 나 처음 보는데? <laughs>
마음빛깔 리본 같은데?
어, 뭐야?
나, 응.
어, 뭐야?
마음빛깔 리본 같은데?
함부로 이런 거 사용해도 돼요?
모르지, 나는.
음, 아, 그니까. 얘 모르지. 왜 자꾸 얘한테 물어봐.
그러네.
아, 이거 리본 좀 아깝네.
그 와중에 리본이 아까워?
에라이.
아! 아, 나. 아, 진짜 좀. 아,
아, 진짜?
아.
찰떡이다, 찰떡이다.
좋겠다. 황토촌 허리춤.
이거 진짜 뭐야? 아니, 뭐 이런 거 나왔어.
그래서 기분이 어때요? 되게 건강을 생각한 선물 같은데.
정말 살면서 이런 선물 처음 받아보네요.
네네. 하고 자세요.
너무 예쁘다.
네, 너무,
목도리예요?
아, 허리, 허리돌이요, 허리돌.
잠깐만, 머리 목도리 같은데.
너무 나한테 찰떡인 거
네,
잠깐, 목,
사주신.
뭐.
목도리 같은데.
어쩌면 이렇게 나한테 꼭 필요한 것만 사주는지 나는 진짜.
그럼요. 뭐, 허리 통증이 있거나 생리통 이럴 때 아주 좋다고 해요.
진짜 이거는
겨울에는 목에도 둘러도 되겠다.
그럼요, 그럼요. 차에서 방석으로 쓰셔도 돼요.
정말 올해 최고의 선물인 것 같아요.
<laughs> 자, 박수! 짜짜잔!
와.